아, 야. 아, 그렇지. 나이스. 19렙까지 찍었습니다. 레벨이 올랐나 안 올랐나. 아, 이게 안 올라. 와, 찔끔 차는 것 봐. 야, 그래 많이 차긴 한다. 레벨업 해주세요. 야! 돼야지 10렙. 아! 자, 이제 이겼습니다. 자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20렙 달성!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20렙을 찍었습니다. 아, 이 20렙 찍기 위해서 대략 20일간 매일같이 일어나서 일반 한 판 돌리고 삶을 반복해 왔었는데 드디어 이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요새 발로란트를 하는 친구들이 다 잘한단 말이에요. 제 본계 tier가 실버였다 브론즈로 떨어졌는데 과연 저희 브론즈 실력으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경쟁이기 때문에 우리 팀원의 조합을 보고 정했습니다. 일단은 KO 하고 싶거든. 아니, 오메 해도 되거나.
오멘 할 때 여기 맵 제일 좋은 것 같아. 뛰는 게 너무 많아.
램프 뚫어드림.
시야 따드릴게요.
나 램프
우리 팀 다 약간 활기 넘치는 애들.
내가
오야, 헤드 원투 맞을 뻔.
게임하다
어?
재장전 중.
아, 뚝배기 까야겠네.
설치 무조건 해야 되고.
하나 뭐
스파이크 설치.
자, 세이지 일로와, 일로와. Good, good.
까진다? 천천히.
천천히 하는 게 맞지. 아이고, 몸 두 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Nice.
Nice. 맞췄는데. Nice!
Nice.
Nice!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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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? 실화야? 아, 야. 아, 나 이거 키보드가 마우스를.
Last.
Nice. 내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nice밖에 없어. <laughs> 아니, 설하고 nice. 설하고 nice.
한 번 더 그러면
아, 총을 이렇게 못 쏘겠지? 그냥 헤드 보이면 쏘면 되잖아요. 헤드 보이면 쏴. 그냥 보이는 머리를 쏘면 되는 거잖아요.
제가 보기에는 여기 올라올 것 같아. 여기 하나 막을게요 이번에.
그죠?
heaven 안 맞고.
아이.
Nice!
Good.
내가 그래도 지금 영향력은 상대 체임버보다 좀 있지 않을까?
자, 간다.
돌 준비해봐요. 일단.
아, 나 1kill 언제 했냐? 아, 체임버 저번에 1kill 하고.
발견. 재장전 중.
아, 잘못 깔았다.
재장전 중.
오, 뭐야, 뭐야, 여기 왜 이래?
아이고.
까비.
스파이크 설치.
누구 때려?
재장전 중.
일단 오멘 없어. Wow! Shit, Jesus!
해제돼, 해제돼.
여기야.
해주면 될 것 같아. Nice!
팀 A.
Nice!
나
Nice!
이,
오!
나이스.
Nice! Nice! 야, 뭐야.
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. 폭풍으로.
50밖에 못 박았어.
그니까.
나도 그럴 줄 몰랐다.
실제로 3명 맞았는데 이게 뭐야.
<clears throat> 뭔 일 있었나?
아,
어디에 있지?
형 그거 갖고 살고 있으면은 내가 다음 라 밴달 하나 뽑아줄게.
오멘 처치.
세이지 살려줘.
나이스.
나 저기 누워있어. 나 추워 이제. 아니 아니 아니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왼쪽이야, 왼쪽이야. 그 왼쪽.
오른쪽 거, 오른쪽 거, 오른쪽, 오른쪽.
아니 아니, 그 왼쪽. 야, 왼쪽. 그렇지. 아니, 그렇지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, 세이지.
어이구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진짜 130. 권총으로 쏴도 돼.
권총 들어, 권총 들어, 권총 들어.
권총, 권총, 권총. 권총 들어.
10초 남았습니다.
제가
A.
<laughs> 아니, 안 죽잖아. <laughs> 아니.
세이지 형, 한 발도
아니, 못 맞췄잖아.
한 대도 못 맞췄어.
아, 못 맞췄구나.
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.
<laughs>
이지. 나 일단 세이지한테 상처받았거든.
알았지?
나를 버려?
아.
세이장 사랑해.
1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Nice.
마지막 적을 수비팀 승리.
세이지 형, 나 만나지 마라.
이 도시가 다시 안전해졌어.
던진다.
<laughs> Nice. 한 판 이겼다. 한 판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까비. 수비 조합이라 그냥 한 5라운드만 따도 이득 아니야? 아, 까비.
무결점 플레이.
봐주지. 와, 엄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엄마.
공격팀 승리.
와, 엄마. 나쁘지 않겠네, 나. 아닌가 보네. 두 번째 바로 졌지만 세 번째 바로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승리.
세 번째 판도 졌구만. 아, 두 판만 딱 야무지게 이기면 될 것 같은데 게임을 찾았다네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연막이 한 명 있는데. 엔트리가, 아, 그래. 체임버 너가 엔트리 해라 그냥.
아, 상대 조합 미쳤는데. 아니 그냥 프랙처의 바이퍼야. 이거 프랙처의 진짜 바이퍼가 14기인 것 같아. 아니 그냥 필드 장악력이 돌아버렸어요. 말이 안 될 정도. B 가서 바로 그냥 여기다 칼 꽂고 보인다 그럼 바로 그냥 가가지고 헤드 one tap. 네. 헤드 one tap 못 낸다. 아, 뭐 그러면 아쉽게 된 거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있나. 일단 아케이드 한 명 올 거란 말이죠. 원래 A가 국룰이긴 한데 B로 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번엔 제역에서. 아, 야, 2kill 했다. 야, 엄마, 이거 엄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! 개 섹시한데? 아니, 개 섹시하잖아. 봤어요? 그냥 헤드 땅 따고 바로 그냥 끼리릭 돌고 그다음 빵! 저게 레알 섹시함이 아닐까 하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! 잘하네. 느낌있게 쏘네. 또 그게 있어요. 이 KO 궁은 자신감이에요. 이게 발로의 교훈 그 자체야. 이 KO 궁이 이게 자신감의 결정체야. 그냥 공격에 보여드릴 수 있는데. 야! 이 KO 궁은 자신감이야. 이게 발로의 그 교훈 그 자체야. 아이고. 지구멍에 숨고 싶어라. 방금 전에 내가 땄으면 됐는데, 맞죠? 오! 하하.
플레이.
아, 네 번째 판도 설마 지나?
수비팀 승리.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막판이다. 가보자! 막판 신길자 가봅시다. 바인드. 바인드니까 세이지 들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야. 아, 나 진짜. 아니, 진짜 침착. 자, 이것만 있으면 돼. 침착과 자신감. 상대가 오퍼고 내가 클래식이다. 아무리 B롱이라고 해도 자신감 하나. 무빙 다 치면서 그냥.
사이퍼 제거 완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와. 아, 근데 첫 번째 판이 되게 시끄러운 거였구나. 되게 조용하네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조용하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우야. 아. 아! 죽여달라고 막, 어? 애가 막 죽여주세요 이러면서, 어? 살렸는데 저거를 네 알겠습니다 죽여드릴게요 이것도 못할 망정. 아니 저게 뭐람 하면서 그냥 총을 왜, 아 으이씨.
나이스. 나이스, 와!
무결점 플레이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오! 아, 해체, 해체, 해체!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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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! 아니, 해체! 아니. 아니, 아.
하지 마 그냥.
안 싸줘. 응. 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그걸로 오겠니? 아, 스파가 떨어졌구나. 안 돼! 안 돼! 안 돼. 어. 나 건너뛰기 못하겠어. 못 보겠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! 그래도 나 브론즈 3인데? 아, 2네? 아니, 내가 첫 판 이겼잖아요. 첫 판 이기고 나서, <laughs> 아, 나 이거 남은 판 다 이겨가지고 막 골드 나오면은, 아, 이거 좀 곤란한데? 아, 이거 제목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막 속마음으로 김칫국 오지게 마시고 있었는데, 어림도 없지. 바로 그냥 브론즈 2 박아버렸네. 제목 그대로 갑시다. 브론즈에서 다이아까지. 자, 어쨌든 이렇게 배치를 봤는데 브론즈 나왔어요. 뭐 예상했던 대로 브론즈 나왔고, 과연 저는 다이아를 별탈 없이 갈 수 있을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